고성 화진포의 이승만 대통령 별장은 유명한 관광지이죠. 하지만 이 대통령의 잘 알려지지 않은 또 다른 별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설악산 장수대인데요. 1959년 이 대통령은 장수대에 머물렀고 이후 대통령 별장으로 삼았다고 합니다. 이 대통령은 장수대와 1km가량 떨어진 대성폭포를 둘러보며 휴식을 취했습니다. 사진을 보면 이 대통령은 주로 앉아서 쌍안경으로 폭포를 관람하거나 주변에 부축을 받고 있는데 이는 다리가 불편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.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으나 같은 해 이 대통령은 미군 헬기를 이용해 또다시 설악산 신흥사와 동해안을 여행한 후 강릉에서 연설을 하며 주민들을 만났습니다. 1959년은 이 대통령의 3대 대통령으로서의 임기 마지막 해였는데요. 이듬해 1960년 4.19 혁명으로 이 대통령은 대통령직에서 하야했습니다. 이후 이 대통령은 하와이에서 생활하다 1965년 7월 19일 서거하기까지 고국 땅을 밟지 못했는데요. 강원도 여행이 고국에서의 마지막 여행이었던 셈입니다.